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한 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뭐 총이 여러 가지 있는데 뭐 특별히 뭐 어떤 게 좋다, 어떤 게 뭐 안 좋다 뭐 그런 거는 아니고, 제가 이 총을 산 게 딱 잡아보고 아, 이건 느낌이 괜찮다 그래서 샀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총은 앞으로 제가 conceal carry로, everyday carry로 가지고 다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떤 총이냐면은 윌슨 캄뱃에서 나온 총인데, 어떤 모델이냐면은 윌슨 캄뱃에서 나온 EDC X9이라는 모델입니다. 제 생각에 EDC라고 하면은 Everyday Carry 해가지고 X9은 그 X-frame 그 checkering 같은 거를 X라고 하고, 그 다음에 9은 9mm이기 때문에 X9이라고 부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 박스를 열었었는데 다시 한번 연다고 생각하고 일단 열면은 <clears throat> 그 안에 이렇게 오일이 들었습니다. 어떻게 얼마나 좋은 오일인지는 모르겠고, 이렇게 가방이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나이트하크 가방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열면은 이게 탄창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들어갔을 그 파우치가 있고, 이쪽에 또 뭐 다른 액세서리를 넣을 수 있는 파우치가 있고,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총이 들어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좀 이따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, 총이 아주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있습니다. 뭐 설명서도 있고 총 닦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뒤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이 front sight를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그 플라스틱 light reflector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이렇게 tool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윌슨 EDC X9 설명을 해드리자면은, 제가 그 회사에 윌슨 캄뱃 회사에 설명서를 보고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이걸 다 기억을 못하니까. 일단 이 총은 9mm이고 그 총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 front strap과 이 main housing, main spring housing은 이렇게 X 스타일로 checkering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해머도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작아 보이는, 일반 1911과 좀 작아 보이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trigger pull은 제가 재봤을 때 3과 4분의 3 파운드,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떨어지는 그런 trigger고, 그 다음에 그립도 이렇게 윌슨 캄뱃에서 말하는 starburst 그립을 해갖고 이게 딱 잡으면은 손에 잘 잡힙니다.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스테인리스인데 이 검은 finish 해놓고, 그 다음에 기존 1911과 약간 다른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exposed external extractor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조금 더 기존의 1911보다는 그 function 면에서 조금 낫다는 그런 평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, 그 다음에 앞에와 뒤에 이 cocking serration 있죠. 그래서 이걸 자꾸 cocking을 해줘도 되고, 그 다음에 이걸 자꾸 앞부분은 자꾸 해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chamfer the bottom of the slide. 그래서 슬라이드 top 부분과 bottom 부분이 약간 이렇게 앵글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걸리지 않고 좀 부드럽게, 그리고 weight를 줄여주고, 그 다음에 barrel하고 chamber가 이 fluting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말이죠. 이렇게 flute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배럴에 이렇게 컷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chamber 쪽에 봐도 이렇게 fluting이 있습니다. 이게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배럴에서 4, 5구경은 구멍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무게가 조금 가벼워지는데, 이 1911 중에서 9mm 모델은 구멍이 이렇게 얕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는데, 이거는 1911인데 45입니다. 이게 bull barrel이라서 좀 굵긴 한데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45와 9mm가 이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만약에 fluting이 없으면은 총이 굉장히 무거워집니다. 그래서 fluting을 함으로써 무게를 좀 줄여주고, 그 다음에 특히 라이플 같은 거 쏠 때는 fluting이 뭐가 좋냐면은 이 표면이 넓어지기 때문에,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총신이 좀 더 빨리 식고, 그 다음에 총신을 좀 더 이렇게 좀 더 rigid하게, 그러니까 flexible하지 않고 좀 더 이렇게 타이트하게 rigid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그러지만, 권총은 그런 게 떠나서 제 생각에는 무게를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뒤에 보면은, 슬라이드 뒤에 보시면은 이게 또 serration이 있습니다. 옆으로 가는다 이렇게 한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 윗부분도 이렇게 serration이 있습니다. 그래서 빛이 눈으로 들어오지 않게 뭐 그렇게 한다고 그러는데, 그런데 다른 걸 이제 제가 잠깐 비교를 하자면은 이게 총신이 4인치, 4인치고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7.4인치, 그 다음에 front side에서 rear side까지 거리가 5.6인치. 뭐 그런데 킴버와 비슷한 모델을 4502로 따져보면은 거의 비슷합니다. 크기도 거의 비슷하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높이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요 정도 한 quarter inch 정도 차이가 나나요? 근데 이 총은 킴버는 4590이고 이 윌슨은 9mm입니다. 그래서 거의 두 배의 그 장탄수 차이가 나고, 그 다음에 9mm를 보자면은 글락 19과도 거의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글락 19과 윌슨 캄뱃. 그래서 글락도 15발짜리고 이 윌슨 캄뱃도 15발짜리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윌슨 캄뱃이 손에 잡히는 느낌이 글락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지 않나. 그리고 컴팩트 모델인데도 이 front strap에 이 손가락 3개가 다 잡힙니다. 그리고 이 뒤에 이게 약간 동그랗게 돼 있어서 제 손에 정확히 맞게 돼 있어서 딱 잡았을 때 느낌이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 가운데 손가락이 닿는 부분이 그 두께가 약 5인치 반, 여기 동그랗게 재는 게 5인치 반, 킴버는 5인치와 쿼터입니다. 그래서 약간 약 5mm 정도의 크기가 차이가 있는데 그 정도 차이는 제가 잡아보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 글락 19도 이 잡는 두께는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이 킴버 모델은 1911 스타일 single action이기 때문에 첫 발부터 끝발까지 똑같습니다. 이 총의 장점이 뭐냐면은 slide stop을 집어넣을 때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지 않고 바로 그냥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 자체에 이렇게 slide stop을 생기는 그 마킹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총의 다른 점 하나는 뭐냐면 grip safety가 없습니다. 이 전체가 이 뒤에 핀을 꽂아서 이렇게 당기면 빠지는데 지금은 뭐 뺄 필요는 없고 나중에 청소할 때 되면은 보여드리겠지만 grip safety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잡아서 쏘기가 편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총이 어떻게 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내일 사격장에 가가지고 한번 쏴보고 어떻게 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crown도 deep recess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떨어뜨려도 크라운 자체에는 damage가 없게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총이 손에 잘 맞으니까 한번 쏴보고 어떻게 맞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Wilson Combat EDC X9에 대해 설명을 했었는데 오늘 직접 쏴보고 어떻게 맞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손에는 잘 맞고 trigger는 괜찮은데 어떻게 맞을지 궁금합니다. 뭐 큰 차이 없이 맞는 딴 총하고 큰 차이는 없이 맞습니다. 그래서 한번 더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15발 놓고 두 번째 쏘니까 잘 맞네요. 조금만 연습하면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전에는 이 윌슨 캄뱃 EDC 윈체스터 레인저 SXT 그 경찰 duty 총알로 한번 쏴봤는데 지금은 Full Metal Jacket으로 한번 쏴보겠습니다. 총이 조금 아래쪽으로 왼쪽으로 맞네요. Full Metal Jacket은. 그룹 사이즈는 괜찮은데 조금 아래쪽으로 맞습니다.